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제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음.
반성할 건 반성하면서 지킬 건 지켜야 되는데 무턱대고 우리는 억울하고 종교 탄압이고
네. 그거는 정말 불 속에 볏짚을 들고 뛰어드는.
이럴 때일수록 올바른 관점들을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찾아가야 되지 않을까?
카메라 켜고 인사드리는 게 너무 오랜만이네요.
매우 오랜만입니다.
네.
음.
사실 그 특검에 이제 한학자 여사님이 소환되시는 그 기사가 이제 나오기 시작한 그때부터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좀 어떠셨는지.
제일 어려운 질문이죠. 지금 시국에 서로 궁금하기도 하고 물어볼 수밖에 없는 질문인데 또 가장 대답하기 힘든 그런 질문이기도 하죠.
<laughs>
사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똑같이 얘기하죠. 이게 지금 꿈인지 생신지 머릿속이 복잡하고 마음속이 복잡하고 또 그러면서 사람들의 똑같은 마음 하나가 누가 뭐라도 좀 얘기해 줬으면 좋겠다.
왜 이런 일이 생기고 있으며 뭐 어떻게 해야 되며 등등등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거는 유튜브 뉴스 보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거기서 얘기하는 것은 우리가 듣고 싶은, 진짜로 알고 싶은 얘기들은 아니고 오히려 마음은 더 답답해지고 불안해지고 화도 나고, 예, 슬프고, 예, 그렇죠.
음, 음. 그쵸. 뭐 팩트랑 상관없는 얘기들도 막 섞여서 많이 나오고.
그냥 당장 다 쫓아가서, 응? 해명을 하고 싶고 그런 내용들이 계속 올라오는데 뭐 하여튼 주변에 눈물 흘리는 사람도 많고 그런 상황 속에서 사실 많이 망설였잖아요. 이걸 다시 시작해야 되는지 어쩐지.
음, 그쵸.
예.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뭔가 우리가 올바른 관점들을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찾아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마음으로 어, 저도 같이 다시 시작해보자라고 동의가 됐던 것 같아요.
우리 그 통일운동에 말하자면 축복가정 식구였던 분들은 저희가 사실 길게 얘기하지 않아도 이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다 공감을 하고 이해를 하실 거잖아요. 그리고 한마디가 오가는 것도 사실 되게 민감하기도 하고 이런 때이기 때문에 사실 이걸 다시 시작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바로 잡아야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안타까운 것은 교회에 있는 많은 지도자들이 저희가 생각할 때는 이게 올바른 지금 대응인가?
대응인지.
분명히 잘못한 걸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수정하려고 하고 그런 가운데서 이것은 우리에게는 순수함이고 진정성이고 올바름이다. 이것을 구분해서 이제 어필을 해서 분리를 해줘야 되는데
음. 그렇죠. 뭐 자정이나 반성 사실 이런 게 보이고 보이지 않고는 되게 다른 거니까.
계속해서 방어만 하고 아니다라고만 하지만 그 다음 증거, 그 다음 증거 계속 나오고 있고 그리고 또 사회 앞에 반성하지 않는 그러한 여러 가지 태도들이 오히려 역풍이 되어서 무엇인가 하나 액션을 취할 때마다 더 큰 문제들이 벌어지고 이런 상황 속에서 안타까운 것은 잘못한 이상의 것, 우리가 걸어왔던 역사 속에 정말 자랑할 만한 역사들, 또 참 아버님의 유업들, 이런 것들까지도 전부 싸잡혀서 평가절하되고 이렇게 욕을 먹고 하는 상황 속에서 지금은 우리가 목소리를 내서 그걸 구분해야 된다.
어. 음. 음. 특히 통일교라고 지금 언론이나 유튜브에 나오는 것들 중에서는 거기에서 나오는 행동, 거기에서 드러내고 있는 어떤 리액션 이런 것들이 마치 통일운동 전체라고 계속 보여지고, 근데 그건 절대로 전체가 될 수 없으니까.
전체가 아니죠. 예.
네.
밖에서도 이제 보이는 게 있으니까 통일교가 분열되어 있다.
네, 분열됐다라는 거.
이 얘기는 누구나 알고 있는데 대부분은 지금까지의 시간 동안 우리는 침묵을 취해왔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그런 부분들은 예, 차차 또 설명을 하기도 하겠지만 정말로 왜곡해서 얘기하는 것들은 어떻게 쫓아가서 그걸 바로잡아줄까 좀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그 내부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예, 예. 저도.
우리 이 트루레거시 티비를 통해서도 우리 많은 식구님들과 공감도 하고 또 이런 이야기 소통도 했으면 좋겠어요.
음.
오히려 우리 이런 시간을 통해서 반성할 거 반성하고 바로 잡을 거 바로 잡아서 우리도 더 정화되고 올바른 길을 찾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어쨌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지금 특검에 특히 이제 연루돼 있는 통일교 내부에서는 문현진 회장님 쪽에서 이 예를 들면 이런 제보를 해서 이 사태를 만들었다라는 식의 소문을 내고 있다는 얘기를 저는 진짜 최근에 들었거든요. 너무 충격받았는데,
이걸 언론에서도 그러더라고요. 추측처럼 아 우리가 볼 때는 당연히 무슨 어, 어, 새싸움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권력을 다시 찾기 위해서 삼남 칠남 쪽에서 막 응?
아, 뭔가 이런 새싸움처럼.
제보를 하고 그러지 않을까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걸 듣고 그런 것인지 아니면 안쪽에서 민심을 잡기 위해서 그런 것인지.
음. 제가 들었던 건 확실히 그 안에서 그런 소, 일, 일부러 사람들에게 그 내부 식구들에게 그런 식으로 알리고 있다라고 들었거든요.
예.
선동하듯이. 그러니까 내부가 너무 혼란하니까 외부에 뭔가 공격거리를 만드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러겠죠. 예. 저도 사실은 그런 부분들을 많이 외치고 싶죠.
어떤,
누군가가 밖에서 질문을 하잖아요. 저희도 이제 외부 활동들도 많이 하니까 또 언론들도 상대할 때가 있으니까 이제 질문을 해보잖아요. 우리도 그 역사가 있었으니까 뭔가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 물을 때도 있죠.
아, 무슨 일이냐? 뭐.
그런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분명히 방금 서두에서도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는 지키고 싶은 뿌리가 있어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진짜로 그건 아니고 이것이 우리의 근본이고 우리가 추구하던 것이다. 이런 것들은 지금 변질되어서 잘못 소개되고 있다. 이런 것들은 분명히 얘기를 합니다.
음.
지금 뭐 외부에 예를 들면 탁지일 교수 이런 사람들, 통일교 전문가라고 하는 분들, 앞으로 좀 그런 분들과 좀 많이 우리가 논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잘 알지 못하는데 모든 걸 아는 것처럼, 아니 아는 부분을 좀 설명을 하는 건 괜찮아요. 그런데 하다 보니까 점점점 거기에 소설이 붙고 상상이 붙고 뭔가 내가 모든 걸 이미 지켜보고 있는 것처럼 설명하는 내용들은 우리가 바로 잡아야 됩니다. 어쨌건 그런 상황들이 있을 때는 우리가 그렇지 않다. 예를 들면 독생녀론 같은 것은 우리의 근본적인 어떤 통일 원리가 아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설명, 예를 들면 지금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교회 안에서의 그런 내용들, 지금 실시간으로 그 안에서 계속 제보가 나오잖아요.
전혀 다른 거다.
제보가 나오는 이유는 뭐겠어요?
음. 그 안이 이미 많이 부패를 하고 있었다는 얘기니까.
아, 뭐 저희가 그냥 밖에서 봐도 보입니다. 다 지금 갈라져 있잖아요. 솔직히. 다 뜻이 다르고 서로가 이해관계가 맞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 제보라든가 이런 내용들이 자꾸 흘러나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제보가 될 수밖에 없는 거지.
쌓인 게 얼, 어마어마하게 많다라는 것은 사실은 뭐 저희가 얘기하지 않아도 이거 보고 계신 분들 다 알 거예요. 얼마나 많은 내용들이, 아니 스스로들의 마음속에 다 쌓인 게 많으니까.
알 수밖에 없잖아요. 예, 예, 예. 건가?
그러니까 사실은 십수년 전부터 마찬가지잖아요. 잘못된 것은 인정을 하고 바로잡으려고 했는데 잘못된 것을 얘기하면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그렇지.
적을 만들었어요.
이제
당시에는 뭐 곽그룹이라든가 그래서 다 그쪽으로 핑계를 밀고 그쪽에 이, 이 밀어넣고 구분하고, 그러니까 그것을 지금까지 끌고 오면서 지금도 현진님 쪽에서 유씨아이 쪽에서 이런 것들을 다 일으키고 있다.
접근을 못하게 한다든가. 불복, 불복종 프레임. 음. 문현진 회장님 쪽에서.
누군가가 만들어낸 범죄 행위에 대해서까지 다른 데다 책임을 전가하면서 민심을 잡으려고 하는 것은 정직하지 못하고 바람직하지 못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예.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있고 그 문제를 뭐 해결하려고 하는 노력까지는 다 같이 해야 되는 건데 이것이 법을 어겼다, 어떤 선을 넘었다, 예를 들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누가 그것을 알렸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쩌다가 그런 어떤 위법한 행위까지 했으면, 만약에 정말 위법한 행위를 했다면 거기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법의 심판도 필요한 거고 회개도 필요한 거고 자성도 필요한 거고 여러 가지가 필요한 건데 이 부분을 좀 구분을 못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은 것 같아요.
조심스러운 얘기입니다만 지금의 이런 어떤 특검에서 진행되는 내용이라든가 이슈되고 있는 모든 내용들을 아버님의 대머리 사건과 비교하면 안 됩니다. 예?
하, 그거는 <laughs>
이거는 정말 우리 축복가정들 모두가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거는 <laughs>
누가 생각을 해도 아버님의 대머리 사건은 오히려 그걸 통해서 수많은 양심적인 종교인들, 의로운 분들이, 그렇죠.
그쵸. 의로운 분들이 예, 이 뭉칠 수 있는 정말 그런 계기였죠, 오히려.
그 당시에 이제 에이씨엘씨라든가 많은 사람들이 초종교 운동을 출발할 수 있는, 지금은 분명하게 문제가 있어요.
예. 음, 음.
어디까지 문제가 있다, 누구까지 문제가 있다까지는 우리가 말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고 치더라도 분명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놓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반성할 건 반성하면서 지킬 건 지켜야 되는데 무턱대고 우리는 억울하고 종교 탄압이고 종교 탄압을 여기다 갖다 대면 안 됩니다.
음. 네. 네. 네, 정말 그거는 오히려 너무 역효과잖아요. 실제로 신실한 어떤 신앙과 종교를 가진 분들이 이 사태를 바라보면서 정말로 양심적으로 나와 다른 종교지만 저들이 의로운 일을 하고 의로운 방향을 통해서 무언가를 하고자 하는 것을 정말로 이 외부의 정치 세력에 의해서 이게 탄압을 받는다라고 하면 그거는 사람들이 이 양심이 움직일 텐데 정반대의 상황이잖아요. 분명히. 정반대의 상황인데 이것을 종교 탄압으로 하는 순간 그거는 정말 불, 불 속에 볏짚을 들고 뛰어드는 행동이라는 걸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오늘, 오늘 사실은 좀 인사 정도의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laughs> 얘기가 나온 김에 종교 탄압이냐라는 부분을 조금만 생각을 얘기해 보면, 종교의 자유, 신앙의 자유라는 것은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미국의 수정헌법 일 조잖아요.
그러게요. <laughs>
그것이 미국의 건국 정신이었고, 그런데 거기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왜 종교의 자유가 중요하냐. 종교의 자유는 즉 신앙의 자유, 양심의 자유, 믿음의 자유입니다.
양심의 자유.
그게 중요한 이유는 인간이 거기에 대한 자유를 가지고 있어야 인간의 본성 속에 있는 그 선한 그것을 찾아가면서 인간의 영적 의식이 고양되는 거잖아요.
따라서
예를 들면 공산주의가 왜 나쁩니까? 그것을 막는 거예요. 자기의 본심과 양심을 찾아내는 것을 막기 때문에.
전체를 따라가는.
그래서 미국은 유대 기독교 문명으로 시작된 나라지만 종교의 자유로 해서 모든 사람들이 불법이 아니라면 그것을 열어놓고 자기 양심의 신념을 따라갈 수 있는 그것을 허락을 한 겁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의 토대가 된 거잖아요. 자, 그렇게 생각하면 지금 범죄를 저질러 놓고 종교의 자유를 얘기한다라는 것은 그것은 오히려 그런 양심에 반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아주 쉬운 설명으로 하면 종교의 자유라는 것, 종교의 자유뿐만 아니라 모든 이 자유라는 것은 사실 책임을 전제로 하는 자유인 거고, 종교가 자유로우려면 말 그대로 종교로서 오히려 이 전체 사회의 공공의 선이나 공공의 이익을 도모하는 방향으로 전체를 향해 가면서 그것이 자유롭게 발현이 돼야지, 하고 싶은 걸 마음대로 하라는 방종이 자유가 아니라는 걸 분명히 신앙인으로서 알 텐데, 이 모든 상황을 종교 탄압이다라고 말하는 거는 너무 양심적이지 않은 거죠, 사실.
그렇죠. 네. 종교의 신앙과 어떤 진리 추구가 정치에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할 수 있죠.
할, 해야 하죠. 해야 하죠.
당연히. 예.
왜냐하면 올바른 방향에 대한 그런 입금을 하는 거니까. 그러나 권력으로 들어가는 건 잘못된 거죠.
유, 유착, 결탁 이런 거.
근데, 근데 예, 그것이 문제되고 있으면 거기에 있어서 이성을 가지고 명확하게 구분해서 안에서도 잘못된 걸 분별해내야 되는데, 지금은 심지어 이 문제에 대해서 또 다른 종, 정치 권력까지 끌어들이면서 이것을 빠져나가려고 하니까 갈수록 더 심한 문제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얘기까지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이게 다른 종교도 다 원래 이런 식으로 한다. 우리가 운 나빠서 걸린 거다. 저는 어, 이게 어떤 종교 단체에 네, 그러니까
그, 그 말 자체가 양심 없는 소리죠. 예, 예, 예. 조심스럽습니다. 그런데 어디에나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겠죠.
사람들은 있을 수 있으나, 어, 그럼요.
그러면 그거는 잘못된 거지, 그 신앙 전체를 매도해도 안 되지만 다른 신앙에서 그것을 감싸지도 않을 거예요.
네, 당연하죠. 다죠.
얼마나 양심적이고 올바른 진리 추구하는 신앙인들이 있는데, 축복가정 여러분들께서 냉정해지셔야 될 것 같아요. 마음 아픈 것, 꼭 지키고 싶은 것들 목숨 걸고 하셔야 됩니다만, 이럴 때일수록 모든 걸 그냥 부둥켜 안고 방어만 해야 된다. 우리는 그렇게 걸어오지 않았습니다. 지도자분들께도 명확하게 식구님들이 매서운 얘기를 해야 됩니다. 구분해라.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지켜야 될 건 지켜야, 그래야 지키는 것도 강력한 메시지가 되어서 외부에서도 걱정한다니까요.
음.
점점. 아, 통일 공동체가 엄청난 공동체였는데 너무 기가, 문선명 총재 때의 통일교가 아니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기가 막힌 거예요. 그때는 수준이 있었고 한국 사람들 너무 모른다, 문 총재가 얼마나 세계에서 엄청난 일을 했는지, 이런 얘기를 오히려 사회 사람들이 할 정도인데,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지금의 이 통일 공동체가 얼마나 부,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던 사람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네.
다 잊어버린 거예요, 지금. 음.
그래서 이거를 뭐 이렇게 중구난방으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어서 앞으로 그러면 이걸 조금 깊이 있게 좀 더 무게 있게 그리고 좀 책임감을 정말 무겁게 가지고 좀 대화를 해나가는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가 사실 이런 얘기를 좀 준비된 마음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은 좀 답답한 마음 했지만, 근데 뭐 이 얘기를 편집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도 있어요.
긴급하기도 하고 <laughs>
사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많은 분들이 토로하고 싶은데 올바른 관점을 놓고 그런 부분을 저희가 대변하고 싶은 마음도 있으니까 혹시 저희가 잘못 얘기한 거 있으면 나중에 또 이렇게 표현을 해 주십시오. 하면서 또 많은 생각들, 아이디어들이 생기겠지만 몇 가지 좀 주제들을 잡아서 꾸준히 할 수 있을까요? <laughs> 네.
꾸준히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아마 지금은 정말 무엇보다도 우선시해서 이런 일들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떤 것들 하자라고 우리가 얘기를 나눴었나요? 앞으로?
일단은 계속 반복해서 얘기하고 있는 좀 잘못된 관점이나 무분별하게 퍼지고 있는 잘못된 우리 운동에 대한 이해들, 이런 부분들 반드시 좀 언급하고 싶고요. 음.
막 흩어지는 생각보단 그래도 원리적인 섭리적인 관점에서 좀 어떤 관점을 가지고 이것들을 우리가 바라보고 가야 될까, 이런 얘기도 나눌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그렇죠.
음, 음.
그리고 특히 이 통일운동 내에 연결되어 있는 많은 그 식구들 사이에서는 과거에 한 십 년, 십오 년 기간 동안에 그 분열의 과정 안에서 생겨났던 수많은 사건들이 있고, 근데 그 사건에 대해서도 장님 코끼리 만지듯이 각자 조금씩만 알고 있고 그것을 진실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도 자료와 진짜 드러난 진실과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좀 종합적으로 진실된 대화를 좀 깊이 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통일교 분열이 일어났는데 문현진 아들은 팔십 퍼센트 재산을 가지고 나가서 가족 간의 골육상쟁에 소송전을 벌이고 이렇게, 예.
아, 예. 아, 심지어 그 소송전을 벌였다고 표현하는 걸 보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니, 그래도 그런 좀 신뢰도가 있는 매체라면은 그 정도의 사실은 좀 확인을 했어야 되지 않나.
대부분은 유튜브고 지금 급하게 뭐든지 지금 얘기를 하고 싶으니까 들리는 대로 거기다가 상상을 더해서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예를 들면 이제는 그런 것 때문에도 저희가 명확한 근거를 가지고 대답할 때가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죠.
소위 말하는 결별을 어떻게 하게 됐는지, 후계자였다가 후계자가 아니게 되었다라는 그런 얘기라든지, 뭐 재산에 대한 얘기라든지 소송에 대한 얘기라든지,
음. 연결되는 것일 텐데 결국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믿음, 체계, 우리의 신학 이런 것들과 연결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부분. 사실 우리 통일운동이라고 했을 때, 그리고 문선명 총재님이 남기신 어떤 유업이라고 했을 때, 그분의 가르침이라고 했을 때 그것이 실체가 무엇이고 방향이 무엇이고 본질이 무엇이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그 내용도 더 깊이 다뤄봐야 됩니다.
원리적인 부분, 원리적인 부분, 섭리적인 부분, 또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신학적인 부분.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우리는 신학이라고 말하고 싶지 않죠. 보편적 진리를 추구하고 싶은데, 어쨌건 아버님께서 걸어오시면서 알려주시고 찾아서 이렇게 가르쳐주신 원리의 내용들도 이 기간 동안 너무 많이 변조가 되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십수년간 한마디로 독생녀다, 이것을 어떻게든 합리화하기 위해서 요렇게 설명을 해보면 어떨까, 저렇게 설명을 해보면 어떨까, 원리는 뒤로 해놓고, 그러니까 이제는 다 까먹은 것 같아요.
음. 음. 그 합리화의 정점으로 갔, 갔더라고요.
그러면서 원리의 근본이 틀어진 거죠. 사실은 지금의 이 많은 사태들이 그런 얘기들 하잖아요. 바벨탑 얘기합니다. 죄송해요. 저희들이 볼 때는 건물도 바벨탑이지만 결국은 원리를 건드렸어요.
너무.
원리의 근본을 건드렸고, 하나님의 어떤 기준까지, 절대적 절대성까지도 지금 건드려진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하늘의 심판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사실은 그 안에 계신 많은 일반 말하자면 식구님들 같은 경우는 그거를 어느 정도는 저는 양심적으로 느끼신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많은 분들이 알죠.
느끼는데, 예, 느끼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아무런 거기에 대한 반응이라던가 사실은 액션을 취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합리화가 차곡차곡차곡 결국은 쌓아져 간 거잖아요.
괴로워하고 있죠. 예.
이거는 누군가 해결해 줄 수 있는 문제가 아니죠.
이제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음, 음.
특히 공직자분들은 지금은 진짜 목숨을 걸고 결단하셔야 돼요. 지금도 현장에서 식구님들에게 독생녀론의 본질을 그대로 얘기하지 않는 분들이 대다수일 겁니다.
유럽 쪽은 굉장히 순화해서 한국에서 하는 것처럼 그렇게 직설적으로 표현을 안 한대요.
아니, 한국도 지역에서는 순화하는 데가 많아요.
어.
독생녀론의 실체에 대해서 이제 점점 시간이 가면서 과감하게 설명을 시작을 했지만, 지금 현재도 일반 식구님들 많은 분들은 아니 아버지 독생자 어머니 독생녀 두 분이 하나 되어서 참부모 되셨다가 뭐가 문제란 말이냐 라고 정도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 오늘 다 다룰 게 아니지만 다양한 분들과 함께 이런 부분들도 바로 잡아가는 그런 노력들도 이 채널을 통해서 해나가면 좋겠습니다.
뭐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그러니까 저희만 열심히 이야기를 하겠다가 아니라 사-, 사실 이런 목소리를 좀 크게 내기 시작하면은 수많은 말 못하고 있던 분들의 목소리도 결국은 튀어나오게 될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뭔가 양심에 거리낌이 있었고, 예를 들면 그쵸, 독생녀라는 것들이 계속 넘쳐나는 그런 교회 환경 안에서 뭔가 답답함을 느끼셨던 분들은 지금이라도 그런 양심의 소리를 외면하지 마시고 이런 이야기들을 꺼내서 우리가 정말로 살아있는 그러한 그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노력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면에서는 저희가 얘기하는 것을 반대하는, 우리가, 어?
어, 그렇죠. 반대의 목소리도 네, 필요하죠.
우리가 틀리다, 어? 너희는 너무 올드하다, 어?
왜 반대하는지도 좀 궁금하고.
이것이 원리다, 이것이 더 옳다라고 하면 지금이라도 소통의 창을 열어야 됩니다. 언제든지 환영을 하니까요. 그런 길들이 많이 열렸으면 좋겠어요.
이 특검 사태가 거의 이제 분수령에 이르렀던 게 저희로서는 그 한학자 여사님이 그 특검에 결국은 출석하시게 됐던 그날 십칠 일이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구월 십칠 일 그 날짜를 기점으로 이 파이오니어 카페에도 갑자기 새로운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유입이 됐고, 제가 그날 좀 놀래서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이렇게 좀 봤었는데 하루 사이에 거의 한 사십 명 넘게 계속 가입 신청을 해서 그렇게 계속 사람들이 유입이 지금까지도 되고 있어요. 당연히 이제 새로운 사람들이 계속 들어오다 보니까 논쟁도 굉장히 많아졌고,
근데 가입 받아주고 계십니까? <laughs> 안 받아주고 계신 것 같은데.
가입을 그래도 이 저희가 요구하는 어떤 기준에 맞게 본인의 그 정확한 실명과 소속과 예를 들면 연락처, 특히 이런 부분들, 이 왜냐면은 이제 가짜로 남의 신분을 도용해서 이제 가입해서 이제 권리 침해 신고라든가 이런 조직적인 좀 음해 공작을 하는 사람들이 십몇 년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걸 걸르기 위한 저희로서 할 수 있는 노력을 하면서 그런 부분에 의심이 안 되는 경우에는 그래도 최대한 가입을 일단은 하고는 있는데, 받아주고는 있는데, 요즘에 또 그런 좀 게 많아져가지고 누가 진짜인지 사실 백 퍼센트 알아보기는 어려우니까 지금 저희는 명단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저희가 얘기하는 그 카페가 뭔지 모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파이오니아 카페에 대해서 간략하게 그래도 소개를 한번 하시는 게 어떨까요?
아, 파이오니어 카페. 원래는 이게 그 카프 카페였죠. 제가 말하자면 네, 원리연구의 그 가정연합 소속의 그 구성원이었을 때, 그리고 그 안에서 공적인 역할을 하고 있을 때 만들어진, 만들었던 카페였고, 이제 이런 갈등이 이제 수면 위로 확 터지던 시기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열어놓고 이야기를 해야 된다.
원리연구의 카프. 음.
무엇이 진실인지, 뭐 무엇이 거짓인지 이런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좀,
쉬, 쉽게 좀 말씀드리자면 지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아유, 저, 저 사람들 참 문제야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 하듯이 잘못된 건 잘못됐다, 질문하고 토론해보자, 이러, 이게 이제 저희도 예전부터 그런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공동체의 특성상 저 사람들을 배척해야 된다가 되면서 우리, 근데 사실은 십 몇 년 전인가요?
음,
그 당시에 저희는 교회 안에서 외친 거잖아요.
구 년?
이 잘못, 뭔가 잘못되고 있다.
그쵸, 그쵸.
예? 그 잘못되고 있다는 게 지금 생각을 해보면 지금 저희를 기억하는 분들도 생각해보세요. 그때 저희가 잘못되고 있다는 게 어, 언제였냐면 문형진 씨, 문국진 씨가 교회를
네, 통일교로 바꾸고 뭐 이런 거 했을 때.
통일교로 바꾸고 막 변화시킬 때입니다. 음. 저희가 이것은 잘못됐기 때문에 대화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입 다물고 잠자코 있는 것이 돕는 것이다라고 많은 분들이 하셨는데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신지 되묻고 싶습니다. 그 당시에 그것이 올바른 것이었느냐. 저희는 그게 문제였던 것 같아요. 얘기를 할 땐 해야 됩니다.
음.
왜냐하면 그래야 건강하고 올바른 기준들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못하게 하면서 저희가 그것을, 아, 이것은 분명한 거짓 정보다, 잘못된 이야기다, 원리적이지 않다, 사랑이 아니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싶었는데 할 데가 없었잖아요. 제가 사실은 예, 예, 가정연합 홈페이지에 글을 썼다가 난리가 났어요.
그러네요. 생각났네요. 그 가정연합 홈페이지. 그래서 잘리고, 네, 생각났, 잊고 있었어요.
예, 난리가 났어요. 막, 예? 제일 최고 어른으로부터도 막 걱정의 소리가 오고, 그러니까 그걸 나와서, 근데 이제 이런 얘기를 올릴 수 있는 공간이 우리 안에는 아무 데도 없는 거야.
네, 삭제하고 막 여기밖에 없었죠.
지금 현재 교회 안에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까? 그때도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얘기할 수 있는 공간을 찾다 보니까 관리하고 있던 대학생 카페가 있었어서 여기서 얘기를 시작을 한 거죠. 예, 예.
그때는 뭐 그쵸, 시작을 한 거였고, 그리고 그 당시에만 해도 오히려 많은 대화가 어느 정도는 진행은 됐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만 해도 이천구 년 정도 이런 식으로 됐죠.
이 공간이 이제 별명이 많았었잖아요.
음.
옛날 얘기가 새록새록 생각나네요.
역적 카페?
역접 카페. <laughs> 예?
역적 카페, 카페지기.
또 뭐 하여튼 이렇게 되면서 문제아가 저희가 됐었습니다.
음. 근데 어쨌건 핵심은 이 카페가 어떤 곳이냐라고 했을 때는, 근데 정체성은 제가 생각해 보니까는 똑같은 것 같아요.
예. <clears throat>
그 시-, 카-, 카프 시절 그때도 그렇고 결국은 근본적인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공간, 그런 것들을 토론할 수 있는 공간, 이거는 변함은 없는 것 같아요.
그때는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찾아와서 대화를 했고, 저희가 좀 과감하게 익명 게시판을 만들었었고, 그랬더니 대화 가운데 좀, 좀 어쩔 때는 이것이 진실인지 거짓, 거짓인지 구분하기 힘든 것들이나 또 좀, 좀 수준이 낮다고 느껴지는 그런 글들도 올라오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그 공간을 유지한 이유는 그 속에 진실에 대한 내용들, 올바른 목소리들이 그나마 나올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었기 때문에, 그러다가 사실은 수년간 이 활용이 굉장히 안 좋아진 이유가, 하나는
네. 맞아요. 그게 이제 크게 문제가 됐죠. 그렇죠. 음, 그 공작, 권리침해 공작.
일단은 먼저는 우리 신앙인들에게 제일 잘하는 거 있잖아요.
가지 마라, 보지 마라, 마라.
보지도 말고 듣지도 말고 만나지 접하지도 마라. 그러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탈퇴를 아마 조직적으로도 한 게 아닌가 싶었고, 또 하나는 이제 얘기하신 것처럼 무분별한 비양심적인 그러한 권리 침해 신고 이런 것들로서 이 눈살 찌푸려지는 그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기능이 많이 좀 퇴색이 되어 있었는데, 최근에 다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대화를 원하는, 대화를 원하는 그런 내용들이 시작되고 있죠.
뭐 탈퇴도 했고, 아니, 마-, 했어요, 했어요, 실제로. 그러니까 증거 같아요. 결국은 소통을 할 수 있는 남아있는 유일한 공간이라는 증거인 것 같아요.
예. 음. 지금도 마찬가지죠.
이, 이 사태가 벌어지고 나니까 결국은 여기밖에 생각을 나눌 수 있는 곳이 없잖아요.
예. 음.
좀 격해질지언정. 그, 그게 참 안타깝기도 하고 귀하기도 한 거죠.
어쨌든 좀 악의적인 마음을 가지고 여기 와서 일부러, 일부러 뭐 이 운영 자체를 막고자 권리 침해를 남발을 하거나 그러면 저희들이 법적 방법을 강구를 할 수밖에 없어요. 어.
뭐 해야 되죠, 이거는.
예, 해야 됩니다.
공공을 위해서
저희가 지금까지는 식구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고 했는데, 이제부터는 분명하게 그렇게 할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렇게 하시던 분들은 서로 마음 아프고 민망해지지 않게 그런 것들 안 해주시기를 강력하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더 소통을 잘 할 수 있도록 또 솔직하게 여러 사람들이 올바른 방향이 무엇인가를 같이 고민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노력을 좀 해야죠.
문화가 성숙해져서 빨리 저 익명 게시판을 닫는 날이 조만간 오길 바라고,
실명 게시판도 있으니까 실명 게시판에서 일부러 더 얘기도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그런 것도 있으면 좋겠어요. 예.
이런 공간 없이 그냥 만나서 다 같이 얘기하고 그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사실은 근데 지난 십몇 년간 공개 토론 같은 것도 저희가 엄청 요청을 했잖아요.
음. 음.
차라리 열어놓고 같이 하자. 이거를 하는 이유가 통일운동의 공동체 구성원이었던가 구성원인 사람들이라면 모두가 느끼는 그 답답함? 그리고 뭔가 희망이 어디 있는가 하는 그런 질문? 그런 거에 대한 답을 찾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공감하는 사람은 저는 너무 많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분열이 봉합이 되고 올바른 길로 모두가 함께 나아가는 그 순간을 누구나 꿈꾸고 계실 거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저희도 열심히 하고, 또 이거를 보는 분들도 어, 그냥 보시는 것보다는 더 깊은 적극적인 고민과 또 대화와 소통과 이런 것들에 나서주시기를 좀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젊은 분들이 좀 많이 오시면 좋겠어요. 원래 대학생 카페였는데, 음,
카페 이름에 아직도 대문에 천일국을 창건하는 파이오니아라고 써있거든요. 이게 슬로건이었는데 본인이 천일국을 창건하는 파이오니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라면
모르겠습니다. 아, 성숙한 고민이나 또 많은 관점들을 접할 수 있는 그런 또 젊은이들도 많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마음이 젊은 분들도
네, 그렇죠. 여러 이슈를 가지고 다양한 모습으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주 뵙고 또 실물로 뵙는 날도 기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